오늘 제목이 캠프의 중심입니다. 우리가 이거 안 하면 안 되거든요. 그러면 중요한 것이 뭐냐면 데살로니가전서 1장 3절 5절만 읽어보겠습니다. 자, 1장 3절 5절만 5절 3절부터 5절까지 다 같이 보겠습니다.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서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우리가 너희 가운데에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그래서 캠프의 중심은 우리가 사도행전에도 읽어야 되는데요. 사도행전 17장에서부터 1절 9절 여기에서 시작이 된 것이 이게 데살로니가 교회거든요. 그런데 캠프에는 반드시 뭐가 있냐면 팀이 있습니다. 팀. 팀 구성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바울을 중심해서 바울 혼자 한 게 아니라 여기에 보면은 디모데도 있었고 실라도 있었고, 그래서 여기서 찾아진 것이 야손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이 팀이 구성이 돼서 현장을 살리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내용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내용은 데살로니가전서 1장 5절 3절에 보니까 성령과 능력과 큰 확신으로 그랬어요. 제가 여기에 뭐 믿음의 수고와 사랑의 인내와 소망의 인내 그렇게 돼 있어요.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 그 쉽게 말하면 믿음입니다. 믿음은 뭐예요? 믿음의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렇죠? 거기에 대한 믿음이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정말로 사랑한다면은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와 수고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 있습니까? 우리가 가져야 될 게 소망입니다. 믿음, 소망, 사랑. 이게 내용입니다. 예수가 그리스도한 사실을 믿으면 뭘 느껴지냐? 하나님의 사랑을 느껴지고, 이때 뭐냐면 소망이 생기는 겁니다. 그때 어떻게 하느냐 이거예요. 방법은 5절입니다. 누가 하시냐? 성령과 능력과 큰 확신으로 되는 겁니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정말 뭐가 가지면 이 큰 확신만 가지면 하나님의 능력으로 감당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먼저 할 것이 뭐냐?
다른 게 아닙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납니다. 자신 캠프부터 돼야 되는 거예요. 내가 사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때 뭐냐? 교회가 삽니다. 그러면 내가 살고 있는 이 지역이라든지 모든 현장이 살아나는 겁니다. 이게 먼저 돼야 돼요. 이것을 뭐라 하느냐? 이게 생명운동입니다. 살리는 것이 생명운동입니다. 그렇죠? 이게 초대교회 이런 운동이 일어난 거예요. 생명운동이 일어난 겁니다. 그러니까 보세요. 이것이 바로 내용이 뭡니까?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성령 충만, 이것 가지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운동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루어지는 것이 이렇게 됐을 때에 사도행전 2장 1절부터 47절에 이때보다 초대교회 역사 일어난 거예요. 바람 같은 불 같은 능력으로 역사하니까 다 살리는 겁니다. 이게 먼저 돼야 되고, 두 번째는 뭐냐면 이것은 뭐냐면 나 교회가 살고 이게 되어야 된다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함께 할 수 있는 겁니다. 함께 하는 사역이 있습니다. 이게 함께하는 캠프예요. 이게 바로 이제는 교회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일어난 게 사도행전 19장, 사도행전 11장 19절부터 30절입니다. 안디옥 교회입니다. 자, 이들이 어디를 갔냐면요, 이제 지역에 총독에 잡혀있는 그것부터 꺾어냅니다. 그게 13장 4절부터 12절에, 그리고 16장 18절, 15절부터 16절부터 18절에 무속. 이게 그냥 무속이 아니라 한 지역입니다. 마을이에요, 마을. 이제 개인이 살면 이제 마을 살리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사도행전 19장 8절부터 20절에 뭡니까 이게? 아시아 전체를 살리는 거예요. 이거는 함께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때 이제는 뭐냐? 이제 oneness로 드리겠습니다. Oneness로 같이 하는 겁니다. 전체가 oneness가 되어서 하는 캠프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는 뭐냐? 로마서 16장 1절부터 27절에 보니까는 보호자, 동역자, 식주인, 뭐 친척, 뭐 사랑받는 자 이렇게 해서 이게 다 해서 어우러져서 시작을 하는 겁니다. 세계가 하나가 돼야 되는 거예요. 237 센터라 뭐냐? 이게 엄청난 큰 역사를 이루는 겁니다. 237 센터를 세우고 우리 RUTC 전체 RUTC를 세우고 이게 함께 하는 겁니다. 자, 고린도전서 15장 14절부터 24절.
여기 여기 보면은요, 이게 다 일꾼들 얘기하는 거거든요. 골로새서 4장 1절부터 18절을 이제 넘어서는 겁니다. 이제 우리 교회를 넘어서는 거예요. 그래서 연합으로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입니다. 우리의 생각을 좀 달리 해야 됩니다. 나 중심이 되면 안 돼요. 그렇죠? 우리가 생각을 달리 해야 될 것은 뭐냐면 자꾸 도움을 받으려고 그래요. 도움이 필요 없어야 돼요. 다른 사람의 도움이 필요 없어요. 우리 보면은 그 교회들이 보면은 작은 교회들은 우리 일꾼 없다 뭐 없다. 아니에요. 하나님은 그렇게 무능력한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께 교회 세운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른 교회를 도움을 하고 하는 게 아니라 도와주는 교회가 돼야 돼요. 다른 교회 선교비 많이 내는 교회가 돼야 돼요. 선교해야 돼요. 그전에 우리가 이제 선교를 너무 많이 안 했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지금 점점 늘리고 있습니다. 작년에는 두 군데 늘렸습니다. 금년에는 더 늘릴 겁니다. 선교 많이 해야죠. 선교비 우리 별로 안 나갔더라고요, 보니까. 너무 안 나갔어요. 왜 그러냐? 도움이 필요 없는 교회예요. 우리 스스로 일어나야 돼요. 우리에 맞게 우리가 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다른 교회에서 캠프 해주고 그거 절대 그거 안 되는 겁니다. 안 되는 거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뭐냐면 이제부터 우리가 응답을 받아야 돼요. 우리 교회가 응답을 받아야 돼요. 그래서 내가 살고 내가 응답받고 정말로 우리가 교회 살리고 그리고 뭐냐, 지역 살리는 겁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은 힘이 없으면 못해요. 힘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힘을 얻는 교회가 되도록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그전에는 이렇게 제가 선교를 하는데 이게 나가는 게 지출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게 아니에요. 우리는 해야 됩니다. 해야 하나님께서 주셔요. 안 하면 안 주시는 거예요. 힘을 얻고 하는 겁니다. 그 뭐가 할 수 있느냐? 힘이 없어서 못 하는 거예요. 우리 교회도 보면은요, 맨날 다 뭐 이렇게 그런 분이 있어요. 우리 도와달라고 하는 교회들 많아요. 우리 교회가 무슨 큰 교회가 되는 것처럼. 그러면 우리는 그런 게 아니에요. 도울 수 있는 교회. 그러려면 힘이 돼야 돼요. 내가 응답받아야 돼요. 교회가 응답받아야 돼요. 지역 살리는 교회로 우리가 쓰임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예, 진짜 교회의 사명 잘 감당하고 여러분들이 그 안에 쓰임 받는 중요한 일꾼들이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